오늘도 파도 타자. 안녕하세요. 돈 버는 고래TV 밍크고래입니다. 우리 고래TV 채널에서는 종목 소개와 시황, 투자 교육, 또한 현재 물려있는 종목에 대해서 회복 진행까지 도와드립니다. 자, 문의 주셔서 너무 많은 분들이 이런 말씀을 해주셔서 영상 하나 바로 올려드립니다. 에코프로, 포스코, 2차전지 얘기가 90%예요. 지금 주가가 이렇게 높이 가 있단 말이에요. 근데 당연히 이게 더 갈 수는 있겠지만 쭉 갈 거라고 확신하십니까? 이 빠졌을 때 대응이 되는 사람이 있고 안 되는 사람이 있어요. 이 기준선 단타를 치든 5일선 매매를 하든 이게 알고서 되는 사람이 이제 대응을 해가지고 사람들이 치는데, 대부분의 개미들이 3전 9만원에 들어가 놓고 추세가 꺾이면은 이제 손절이라는 거를 잘 해가지고 리스크를 최소화시켜야 되는 건데, 이 5만원 갈 때까지 홀딩을 하고 있다니까요. 지금도 분명히 여러분들 신풍제약이라든지 신라젠이라든지 아시죠? 물린 사람들 많잖아요. 중요한 건 이 위에서 대응할 수 있는 분들은 들어가도 상관이 없는 건데, 대응을 안 해서 지금도 물려있는 분들 많을 거고, 기다렸다가 다시 올라가면 와, 기다렸더니 올라갔다, 승리했다, 정신승리하고 있고, 남한테 물어볼 것 같으시면 그냥 파세요. 100만원 간다, 200만원 간다 이러고 있으면 안 되신다고요. 당연히 더 갈 수는 있습니다. 그거는 우리가 결정할 게 아니라 시장이 결정하는 거고 자금의 흐름이 결정하는 거예요. 근데 개인들이 막 들어갈 자리는 아니다, 이런 겁니다. 새롭게 트렌드를 읽어내는 기준을 좀 만드세요. 그렇게 남들만 따라가다가는 가랑이 찢어집니다. 제가 노하우와 스킬들, 단타 매매 기법들 다 전수해드리겠습니다. 정말 방법을 알고 싶고 나도 이제는 경제적 자유를 누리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만 문의 주세요. 고정 댓글에 링크로 남겨주신 분들은 다음날 오전 중으로 단타 매매 방법과 안내 나갈 수 있도록 연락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밍크고래였습니다.